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상소월래 주식창 최영동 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12월 8일 장마감 방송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 지수를 좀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조금, 그러니까 기존에는 뭐 지수에 대한 상승폭도 괜찮았었고, 그리고 올라오는 종목군들에 대한 흐름들을 놓고 보더라도 뭐 상당히 좀 양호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매매하기가 상당히 조금 간단했다? 좀 쉽다? 또는 좀 익숙한 종목들, 그리고 지수하고 종목군들에 대한 흐름들 자체가 조금 이제 건들 수 있는 수준에서에 대한 움직임들이 좀 나와줘서 상당히 좀 재미있게 좀 매매를 할 수 있었던 시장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양봉이긴, 아까 플러스권에서 마무리가 되긴 했어요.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0.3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0.94, 0.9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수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었다. 하지만 그 안에 좀 디테일하게 안을 딱 들여다보게 되면 매매하기가 좀 껄끄러웠던 시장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코스피 지수부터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코스피는 플러스 0.34% 상승 마감, 코스닥은 0.94%죠. 0.94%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간밤에 뉴욕 증시가 상당히 좀 잘 끝났죠. 나스닥이 3% 이상을 끝났기 때문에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감들이 좀 완화가 됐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주요 유럽국 같은 경우도 상승 마감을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국내 지수도 1% 이상 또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후 들면서부터 좀 상승폭을 좀 반납을 했죠. 상승폭을 좀 반납을 하면서 3,000을 한번 깼었어요. 2995포인트까지 좀 빠졌다가 거의 장막판 들어서면서부터 외국인들에 대한, 그쵸? 선물 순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지수를 일단은 3,000포인트로 좀 하락 부분들을 좀 마감을 했죠. 하락 부분들을 좀 다소 제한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마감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장중에 대한 변동성들 자체도 뭐 상당히 좀 눈여겨볼 만한 투자 포인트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죠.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인데 일단은 오전장에 대한 분봉 흐름들을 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였어요. 오전장의 시가 자체가 1%대에서 올라갔다가 10시 되기 전에 1% 상승 보여줬죠. 한 78,000원대까지. 그 다음서부터 지수가 좀 밀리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오전장에 고가 만들어주고 쭉 밀려 들어가는 그런 흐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들이 그대로 코스닥 쪽에 있는 IT 장비 쪽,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이겠죠. 뭐 이런 쪽까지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더라고 되면은 왜 이러한 흐름들이 좀 나와줬냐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별다른 이슈는 없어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좀 많이 올라왔다.
단기간 상승에 대한 부담감. 그 다음 또 뭐였죠, 여러분들? 또 뭐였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국내 코로나 확진자 수 7,000명 이상, 7,000명대, 7,000명을 돌파를 했다라는 소식들이 좀 전해지면서 코스닥 지수하고 코스닥 지수 양 증시에 좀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수급적인 부분들도 좀 있겠죠. 개인들이 오늘 오랜만에 한 6,800억 정도 순매도, 기관이 그 물량 자체를 다 받아들이는 한 8,000억 정도 순매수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이 오랜만에 마이너스 876억, 6거래일 만에 지금 매도로 돌아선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외국인들이 주도를 하는 상황은 아니었다. 주도를 하는 상황이 아니었다. 그리고 기관들이 물량들을 좀 받긴 했는데 뭐 전체적인 섹터에 대한 종목군들을 좀 매수를 하다 보니까 뭔가 포커싱이 맞춰지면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코스피 쪽에서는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그쵸? 예, 그리고 아시아 주요국 증시는 우리나라를 제외시키고 나서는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니케이가 지금 1% 이상 1.42로 마감을 했고, 상해도 오랜만에 3600포인트 1.18% 상승 마감을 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괜찮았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원달러 환율 부분들도, 원달러 환율 부분들을 우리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최근 들어서 환율 시장도 괜찮아요. 네, 환율 시장도 많이 좀 안정화를 좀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환율이 1175원대에서 좀 마무리가 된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급격하게 뭐 경기 둔화라든지 아니면 국내에서 시장, 그러니까 국내 시장에 대한 불안 요소들이 환율 시장에 많이 투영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놓고 봤었을 때 최근에 시장 불안감들은 많이 조금 감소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환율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요 종목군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오랜만에 셀 쪽이 많이 움직였어요. 예, 셀 쪽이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배터리 셀 쪽. 자, SK이노베이션이 오늘 2%대, 그쵸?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LG화학이 오늘 5%대 rebounding이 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 SDI 같은 경우도 2.75포인트, 예, 그러니까 상승 흐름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오랜만에 2차전지 관련된 섹터군들이 괜찮았었어요. 오늘, 그죠? 어제 괜찮았었잖아요. 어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가 이제 rebounding이 세게 좀 나왔었고, 향후 테슬라가 2022년도뿐만 아니라 2023년도까지도 뭐 나름대로 이제 시장을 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성장성들이 좀 보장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시장에서 좀 나옴으로 인해서 뭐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그동안의 하락세를 멈추고, 그러니까 반도체죠, 반도체 종목군들이 움직이는 그 상황에서 뭐 그동안에 움직였었던 성장주들이 그렇게 크게 힘을 못 썼는데, 오늘 오랜만에 뭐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에코프로라든지 NNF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시장 쪽에서는 일단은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군들은 LG화학이라든지 삼성 SDI가 오랜만에 바닥권에서 좀 올라왔다라는 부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쪽과 관련된 스토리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셀트리온이라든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좀 움직였고, 그리고 코스피 쪽으로 뭐 넘어와서 뭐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LG화학, 그 다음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삼성 SDI, 그 다음에 이제 오랜만에 카카오페이가 그동안의 하락 부분들을 좀 마무리 짓고, 그쵸? 20일선에 대한 지지가 확인되면서 움직였다라는 거. 카카오페이에 대한 상승 흐름들이 좀 눈여겨볼 만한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가 1%대 상승으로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하락을 좀 보여줬던 종목군들이 오늘은 좀 가격적인 메리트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은 좀 올라와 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락했던 종목군들을 좀 눈여겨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엘지생활건강이 오늘 뭐 마이너스 1.78 정도 빠졌죠. 조금 더 빠지는. 그러니까 추세 자체를 좀 돌리기에는 좀 다소 좀 부족한 흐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약간은 이제 약보합권에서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를 좀 기대를 하고는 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 현대차를 뭐 지금 수준에서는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는 상당히 좀 매력적인 종목으로 좀 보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자동차 부품주 쪽 뭐 이런 것들을 빼고 나서, 그러니까 테슬라와 엮여 있는 부품이라든지 뭐 2차전지 소재를 빼고 나서 부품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움직이는 경우들이 좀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좀 특화된 부분이다 보니까 국내 완성차 쪽으로는 아직은 좀 매기가 들어오진 않아요. 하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10월 달에 대한 저점 부분들은 확인을 해주고 지금 rebounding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것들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반도체 시장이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또 차량용 반도체 쪽으로도 또 순환매가 좀 돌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서 정말 나는 좀 장기 투자를 좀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현대차, 기아차는 계속 보셔야 돼요. 계속 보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계속 보셔야 되는 종목. 네. 언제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이 낙폭에 대한 스토리들을 좀 인지를 하면서 매수가 좀 강하게 좀 들어오는 낌새가 보인다라고 하게 되면은 현대차, 기아차는 언제든지 살 준비가 좀 되셔야 되겠죠. 그래서 뭐 자동차 쪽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나는 현대차, 기아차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대차, 기아차를 꼭 매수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현대차, 기아차에 대한 방향성들을 보면서 그 하부에 딸려있는 부품주들을 한번 잘 보세요. 뭐 현대모비스, 만도, 현대위아 뭐 다 좋죠. 뭐 한화시스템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뭐 SL이라든지 작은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SL, 뭐 화신 이런 애들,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그 섹터에 뭔가 이제 견인차 역할을 해주는 기업들에 대한 흐름들은 좀 잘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는 뭐 똑같아요, 여러분들. 박스권이죠. 지수가 이제 박스권에서 계속 갇혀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이제 변동성들을 좀 보여줬다가 이제 이 지점을 안 깨는 거죠. 이 지점을 안 깨고 다시 rebounding이 나오는 그런 구간들이고, 또 자사주 부분들이 약간은 좀 모멘텀이 됐었으면 했었는데 그 약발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laughs> 약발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다. 좀 크지 않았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이 또 이런 부분들로 오늘 코스피 지수는 조금은 좀 심심하게 좀 끝났습니다. 조금은 좀 심심하게 좀 끝나는 그런 흐름도 좀 보여줬고, 상대적으로 이제 코스닥 쪽으로 넘어가서 좀 보시게 되면 되게 재미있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 오늘 지금 십자 캔들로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위아래 변동성이 나오긴 했습니다. 코스닥도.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현재 시장에 대한 수급 자체가 그렇게 많은 시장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종목들이 움직인다고. 시장의 자금 자체가 유입이 안 되고 기존에 있는 뭔가 이제 가두리 쳐져 있는 그러한 이제 자금들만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한쪽이 좀 높게 느껴져. 단기간에 뭐 단기가 됐든 중기가 됐든 상관없습니다. 한쪽이 좀 높게 느껴져. 그리고 한쪽의 균형을 깰 만한 뭔가가 악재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서 물량들이 갑자기 쏟아지고 나서 또 새롭게 가격적인 메리트라든지 이슈를 찾아가는 매매들을 상당히 좀 많이 한다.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더 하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좀 보시게 되면 오랜만에, 그쵸? 게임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하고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차례대로 좀 잘 올라왔거든요. 특히 2차전지 쪽으로 넘어가서 좀 보게 되면 양극재 쪽으로 이제 에코프로비엠 잘 올라왔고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잘 올라왔고 60일선의 지지 확인되면서 툭 올라온 거. 그 다음에 LNF 같은 경우도 6%대 60일선 지지받고 또 올라오고, 그쵸? 예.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 같은 경우가 지금 5만 주, 7만 주 다시 들어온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쉬어갔다 싶으면은 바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20일선에서 반등이 안 나와? 그럼 60일에서도 꼭 반등이 나오는 그런 종목군들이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일진머티리얼즈 마찬가지죠. 음극재 쪽에서. 그 다음에 대주전자재료 오늘 상당히 좀 얘기가 좀 많았어요. 예, 얘기가 상당히 좀 많았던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뭐 장비 쪽으로도 괜찮았던 종목군들이 상당히 좀 많았었고, 그리고 그동안에 좀 빠릿빠릿하게 좀 움직였었던 5G 같은 경우는 일단은 조금 쉬어가는 그런 그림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솔리드 같은 경우도 살짝 이탈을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KMW도 마찬가지로 뭐 추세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예, 추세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쏠림 현상들이 뭐 똑같아요, 여러분들. 게임주하고 NFT하고 메타버스하고 2차전지 움직이게 되면 얘네들만 사요, 시장에서. 얘네들만 삽니다. 얘네들만 사요. 거기에다가 또 오늘 코로나 관련된 종목군들 일제히 지금 수급을 다 빨았잖아요. 싹 다 빨아들였다고. 싹 다 빨아들였다고. <clears throat> 특히 뭐 시장 같은 경우는 5%대. 그쵸? 그 다음에 랩지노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9%대. 그 다음에 휴마시스도 3%. 그 다음에 오늘 GH 신소재 29.95% 상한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7,000명대로 가고, 지금 아마 의료인들이 계시면 아시겠지만 그 의료 쪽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의견 자체가 이거 풀로 차 있다 지금.
병실에 지금 풀로 차 있다. 이런 얘기들을 아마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굉장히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베드수로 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베드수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 거기에 따라가는 인력들 자체도 지금 거의 뭐 한계치, 그러니까 번아웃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한계치 다 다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쉽지 않은 그런 이제 환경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H 신소재, 그 다음에 이제 오텍, 그 다음에 이제 우정바이오 뭐 이런 종목군들, 음압변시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오늘 일제히 또 올라가는 그런 흐름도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병원에 또 드나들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비트컴퓨터라든지 뭐 인성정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유비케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빠릿빠릿하게 좀 움직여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료기기 쪽으로는 메디아나, 메가시엔스, 그 다음에 이제 테라젠이텍스 뭐 이런 쪽으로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특징적인 부분들은 없어요. 뭐 게임주도 마찬가지죠. 위메이드도 좀 잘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제 넥슨지티도 마찬가지로 14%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흐름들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뭐 게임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급락을 했다가 보시게 되면은 어제자에 밑꼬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오늘 전반적으로 게임주들에 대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부각이 이루어지면서 땅 뛰어 올라오는 모습들, 뭐 이런 것들이 오늘 하루에 가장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투자 포인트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은 뭐 따라 들어가자라는 개념들은 아니고 오늘 하루가 뭐 이런 식의 형태로 좀 진행이 됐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그대로 나왔던 상황입니다. 시장에서 어느 한쪽에 대한 쏠림 현상들이 상당히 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움직임들이 뭐 좀 빠졌다가 또 옮겨가고 또 빠졌다가 좀 옮겨가고 그런 흐름들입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뭐 그러니까 기존 상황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과 같은 상황이 아니고 과거로 돌아갔었을 때 뭐 NFT만 올라가고 게임주만 올라가고 메타버스만 올라가고 2차전지만 올라가고 이런 시장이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 빨리 해서 이쪽으로 빨리 이동하죠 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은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시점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 시점, 그러니까 그때 당시의 시점하고 현재 지금 우리가 오늘 이러한 이제 기존 주도주들의, 그러니까 기존의 시장을 이끌었던 종목군들에 대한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따라 들어가자라는 의견 자체는 사실은 많이 틀려요. 지금은 좀 틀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도 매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기존의 낙폭과대 종목군들, 그리고 앞으로 업황에 대한 개선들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종목군들에도 계속 매매가 좀 들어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늘 저희 VIP 회원님들하고는 한 종목 정도 매매를 했어요. 오늘. 네, 한 종목 정도 매매하고 그냥 저희 종목도 그냥 그대로 쑥 홀드해서 좀 가져가는 그런 이제 매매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 일단은 지금 12월 달 들어서 가지고 단기간에 내가 수익을 내야 되겠어 라고 하게 되면 물론 테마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 테마가 지금 불분명한 상황인 거고, 다만 지금 시점에서 12월 달뿐만 아니고 내년도로 넘어가는 이 징검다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어지는 거라고. 이어지는 그러니까 구름다리예요. 구름다리. 싹 뭐가 이제 엮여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서 내가 포트폴리오를 좀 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뭐 저런 종목군들도 분명히 성장성은 분명히 있긴 하지만 지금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종목군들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이제 반도체 쪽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되게 재미있는 종목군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 LX세미콘 같은 경우도 이런 종목군들이 이렇게 툭툭 움직여 버린다고. 네페스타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오늘 움직였다고 좀 밀렸거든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이 매도를 하긴 했지만 이 라인 자체, 그러니까 이 수평대거든요. 보통 이제 박스권의 중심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중심 라인 하향 이탈시키지 않고 진행이 돼준다라고 하게 되면 끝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수의 지금 시장에 대한 의견 자체가 반도체 시장에 대한 좀 짧은, 그쵸? 너무 이제 길게 가져, 그러니까 이 침체기 자체가 좀 생각보다 길지 않을 것이다. 짧게 끝날 것이다. 그리고 내년도 상반기, 그 다음에 내년도, 그러니까 상반기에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나서 하반기에는 이익이 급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예상치들이 계속 시장에다가 연결이 돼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진행이 되죠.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 장비 쪽이라든지 뭐 소재 쪽이라든지 충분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늘 반도체주들에 대한 하락들로 인해서 매도를 하는 부분들은 약간은 좀 섣부른 판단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 이제 옵션 만기일 마지막이잖아요. 12월달. 12월달 옵션 만기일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 만기일에서 어떤 스탠스를 좀 취해주냐에 따라서 또 시장에서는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거 잘 못 버텨요. 뭐 하루 이틀 정도 막 이렇게 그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지수를 놓고 보게 되면 상당히 좀 많이 오른 편이거든요. 지금 많이 올랐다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며칠 동안 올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일 동안 올랐어요. 6일. 6거래일이죠. 6거래일. 6거래일 동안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이제 뭐 매일 올라가기를 바라는 거는 좀 욕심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요렇게 요 시점에서 약간에 대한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 가격 조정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올해 12월 달 그리고 내년도까지 이어지는 업종을 좀 잘 잡아낼 수 있는 그러한 시기로 좀 활용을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뭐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그 사이사이에 좀 단타를 칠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오미크론 관련주들, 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또 오미크론들 이거 생각보다 데이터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 어느 누구의 말도 확정적으로 우리가 신뢰를 할 수 없다 말씀드렸던 부분들인데 오늘 바로 나온 거잖아요. 오늘 바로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오미크론뿐만 아니고 코로나 쪽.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매매에 대해서 대응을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 좀 드리고요. 뭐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군들, 뭐 하이브라든지 관심 좀 가져보자라고 말씀드렸던 종목군들도 뭐 잘 움직였어요. 네, 잘 움직였습니다. 조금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LG 디스플레이죠. LG 디스플레이 조금 좀 아쉬웠던 부분들인데 이런 것들은 또 눌림목을 활용을 해서 한 번쯤 방향성 추이를 좀 지켜보자 라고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좀 관심 종목을 조금 변동성을 활용을 해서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여전히 코로나 쪽에서 내일 오전장에는 변동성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게 주가 시가 자체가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얘기가 좀 틀려지긴 하겠지만 그러한 부분도 좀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IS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좀 눌렸다가 20일선에 대한 이격 자체 한 29,500원 정도? 예, 그쵸? 한 요 정도 선에서만 좀 조정에 대한 흐름들이 좀 나오게 되면은 좀 이렇게 대놓고 있어야 되겠죠. 이런 종목들 미리 대놓고 체결되면 thank you. 그래서 N자 파동이 나와줄 수 있을지 여부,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뭐 지금 자리 정도에서는 충분히 또다시 한번 직전 고점까지 눌러볼 수 있는 그러한 매매 포인트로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사이드로 기는데 요거는 좀 다른 얘기를 할게요. 네, 요거는 조금 좀 패스. 요거는 좀 패스. 제가 요 부분은 제가 나중에 차후에 좀 정리를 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저기 바이오 쪽으로 넘어가서 볼만한 것들은 이 에스티팜, 네, 이런 것들 조정 나오게 되면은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보자. 조정 나오게 되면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다. 적어도 내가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한 요 정도 자리에서 일단 1차 매수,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떨어져. 그럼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눌림목 구간들을 인지를 하겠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지를 못하고 밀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기서 한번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한 20에서 매매. 뭐 이런 것들. 이게 3분할에서 매매를 해야 돼요. 단기간에 이격 자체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이격 자체가 많이 벌어져 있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좀 분할로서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IT 쪽으로 놓고 보게 되면 다 관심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IT 쪽. 디스플레이도 관심 있고 반도체도 관심 있고 핸드셋도 관심 있고 다 관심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 중 위주로 해서 좀 볼 수 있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반도체, 전공정 장비에서는 이 테스라는 종목, 요거죠, 요거. 테스라는 종목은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1선 자체로 또 지지를 받는 그런 이제 조정폭들이 좀 나오게 되면 눈 질끈 감고 좀 매수를 하려고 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부품주 쪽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이제 원익QNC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오늘 20선 내려왔죠. 이게 오늘 만약에 분할 매수 시작했었으면 되게 좋았을 거예요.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좀 매매를 좀 해놨던 종목군들이 좀 있어서 저희 VIP라고 하는 매매는 아직은 안 했는데 한 21선 정도 오게 되면은 원익QNC 같은 경우는 좀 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얘네들 실적 같은 경우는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실적 같은 경우 너무 좋습니다. 실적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원익QNC 같은 경우는 실적을 한번 볼게요. 기업 분석에서 실적만 보시면 돼요. 뭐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분석을 해라는 얘기가 아니고 영업이익단만 보시면 돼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작년도 12월 달에 400억이에요. 근데 올해 2021년도 12, 그러니까 올해 한 해죠. 올해 한 해 예상 실적 자체만 지금 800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더블이거든요. 그럼 주가가 올라온 게 맞아요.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았던 폭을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8월 달까지 올라갔다가 쭉 밀렸죠. 왜? 피크 아웃.
피크 아웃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가 밀렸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올해 실적뿐만 아니고 내년도 실적을 반영을 하면서 올라가는 거라, 요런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제가 말씀드렸죠. 실적이 더블 나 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다. 그 종목군들이 3분기, 2분기에 피크 아웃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밀렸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시점에서는 또 매수를 해봐도 되는 그런 타이밍이다 라고 상당히 좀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원익 QNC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종목들 중에 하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지수는 빨가긴 했지만 안에 있는 내용은 썩 그렇게 좀 건강하지 않았다. 최근에 시장 자체는 상당히 좀 건강했는데 오늘자에 대한 상승 부분들은 뭔가 화장실 가고 나서 좀 뭔가 좀 안 닦은, <laughs> 뒤를 안 보고 나온, <laughs> 그쵸? 네, 안 닦은 좀 저녁 시간에 올려야 되는데 이거 좀 안 닦는다고 얘기하는 표현 그렇잖아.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뭔가 마무리를 잘 안 하고 나온 <laughs> 네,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자에서 시장이 또다시 한번 이제 오미크론 또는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충격을 한번 받게 되면은 그때는 좀 매수 타이밍으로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지수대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업종에 대한 가격 조정이 그동안에 좀 부담스러웠던 분들이 좀 살 수 있는 그런 타이밍들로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한 내일쯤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선물 옵션, 그러니까 선물 옵션 아니죠. 네, 동시 만기일 아니니까. 네, 옵션 만기일인데, 그쵸? 옵션 만기일이니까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한 번쯤 변동성에 대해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앞두고 일단은 변동성이 조금 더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마지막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변동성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급적인 부분들을 놓고 봤었을 때도 변동성이 이렇게 크게 진행이 된다거나 뭐 이럴 것 같지는 않기는 한데, 그래도 종목별로는 그래도 좀 나와줄 수 있는, 그러니까 종목별로는 조금 얘기가 좀 틀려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사고 싶었어. IT 종목군에서 내가 지금 건들지 못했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좀 저점 매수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들로 좀 보시면은 좋은 하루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너무 오전장서부터 뭐 물량들이 좀 들어온다고 해서 뭐 쫓아가지 마세요. 내일 같은 경우는 약간은 좀 예상에서 엇나가는, 그러니까 여생에서 벗어나는 그러한 흐름들이 나와주는 경우들도 상당히 솔찬히 있거든요. 솔찬히 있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장 들어서면서부터 그때서부터 이제 슬슬 좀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들을 좀 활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통상적으로 제가 이제 뭐 선물 동시만기일에 통상 그렇게 보거든요. 저는 통상 그렇게 보고 있어서 뭐 물론 이제 통상 본다고 해서 그 부분이 뭐 100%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항상 시장 추이를, 변동성을 좀 유의를 하면서 매매를 한번 해보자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장마감 방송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내일도 우리 주식창 회원님들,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구독자님들 꼭 성공 투자하시고 내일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